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여자 오소장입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북도 고령군 개진면 개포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은 이만 칠천이백칠십삼 제곱미터 팔천이백오십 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되겠습니다. 본 땅에 있는 나무를 일부 제거하면 낙동강 뷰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며 지금 현재는 본땅 뒤쪽으로 진출입하는 길이 나 있으며 본땅 앞쪽으로 길게 도로를 물고 있으며 개발 가능한 임야 되겠습니다. 움막을 현재 짓고 있으며 방 한 개, 거실 겸 주방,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벽면, 천장 모두 편백나무로 마감하였으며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으며 발전기도 모두 드린다고 합니다. 전기는 인입되어 있으며 농사에 쓸 물은 빗물을 받아서 쓰는 부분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당 부분 다듬어서 텃밭으로 쓰고 있으며 엄나무, 고사리, 목우나무 등 각종 나무를 심어 놓은 부분 되겠습니다. 무인묘는 십구 정도 앞쪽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항공영상 감상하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개진 개포리에 있는 산 팔천이백오십 평 되는 이제 산을 소개해드리고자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이제 지금 짓고 있는 농막 보이시죠? 농막과 밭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 이제 오늘의 매물 되겠습니다. 되겠고, 본 땅으로 들어오는 이제 진입로 부분 되겠습니다. 포장은 되어 있지 않고 이제 차는 이륜차는 이제 비가 이제 안 오면 이제 괜찮은데 비가 오면 땅이 질어서 이제 이륜차는 들어오지 못하고 사륜차는 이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경사도가 꽤 있죠, 그렇죠? 경사도가 차량은 사륜차만 진입 가능하고요. 지금 앞에 보시는 이제 요 밭 부분, 여기서부터 이제 본 땅 입구 부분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한번 볼까요? 바로 앞에 이제 개경포 주막촌도 있고, 지금 보시면 이제 소나무가 자라 있는데 요 소나무 앞쪽으로 낙동강 뷰가 이제 전망이 좋게 아주 펼쳐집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화장실, 이제 화장실은 이동식 화장실 이제 갖다 놓으셨고요. 여기 이제, 이제 평평하게 이제 토목된 부분 꽤 많습니다. 주인분께서 지금 제법 이제 손을 많이 보셨는데 지금 경보음장치로서 요거는 이제 태양광 옆에 바로 위에 태양광이 있어서 요 태양광 전기로 이제 자체 전기로 이제 작동이 되고요. 저 앞에 뷰 전망은 아주 좋습니다. 전망 좋고, 지금 이쪽 앞쪽으로 지금 낙동강인데 지금 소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죠, 그쵸? 앞에 소나무 앞쪽으로 보시면, 다시 보시면 이제 낙동강 뷰가 보입니다. 보이고, 지금 물은 지금 주인분께서 산에서 이제 그 빗물, 빗물을 이렇게 저수지 통해 받아서 이제 농사에 필요한 물을 쓰고 계십니다. 계시고, 여기 쓰는 전기는 이제 자체적으로 전부 다 이제 각 태양광을 이제 설치해서 그 자체 태양광으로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있고, 앞쪽으로도 보시면 지금 총 팔천이백오십 평이기 때문에 이제 평수는 아주 꽤 넓습니다. 넓고, 뒤에 보시면 이제 엄나무, 이제 엄나무 지금 순이 다 나왔죠. 보시면 이제 요 앞에 땅까지 다 포함됩니다. 요거 지금 엄나무도 포함되고요. 두릅, 두릅나무도 이제 심어져 있습니다. 두릅나무도 심어져 있고, 이제 경계 부분은 지금 보시면 이제 초록색 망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초록색 망을 이렇게 둘러놨습니다.
모구나무도 많네, 그쵸? 모구나무도 많이 있고, 여기 보면 초록색이 이렇게 이제 그물망으로 전체 이제 경계 부분을 이렇게 둘러놨습니다. 둘러놓고 이제 뒷부분에도 각종 이제 나무도 심어 놓았고요. 지금 낙동강 뷰 보이는 이 방향이 지금 동향 되겠습니다. 정동향이고요. 나는 이제 자연인이다 하실 분, 이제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부추도 심어져 있고요. 전기는 자체 이제 그 태양광으로 해서 이제 자체 다 저 수급이 가능하고요. 물은 이제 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빗물, 빗물을 받아서 농사에 쓸 물을 쓰고 있고요. 대신에 지금 모, 묘가, 무연고 묘가 한 열 구 정도 있습니다. 그건 인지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농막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지금 농막은 주인분께서 지금 짓다가 지금 짓고 계시는데, 지금 이 산에서 난 고사리 되겠고요. 지금 농막 지금 안쪽에 방 하나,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거실 부분 되겠고, 지금 거실 겸 주방 부분 되겠고, 여기는 지금 화장실 부분 되겠습니다. 화장실 부분 지금 배수구하고 관을 다 빼놨죠. 벽면 천장 모두 이제 편백나무로 주인분께서 지금 마감했습니다. 했고, 이게 안쪽 방, 방은 이제 바닥은 장판, 벽면 천장 편백나무로 이렇게 주인분께서 지금 공사를 지금 안, 방은 지금 공사 다 된 상태고요. 이제 거실겸 주방 부분은 지금 이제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기 있고, 난로도 이제 벽난로도 이렇게 설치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다 해놓았고, 이거는 발전기, 이제 발전기 이런 부분 다 드립니다. 지금 주인분께서 이제 뭐 팔고 이제 가시기 때문에 이제 필요가 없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팔고 전부 다 다 드립니다. 그대로. 자, 나머지 이제 땅의 경계라든지 그런 이제 부분은 제가 항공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북도 고령군 개진면 개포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지목은 임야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만 칠천이백칠십삼 제곱미터 팔천이백오십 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되겠습니다. 방향은 도로 기준 동향 되겠고 건폐율 영 퍼센트 되겠습니다.
본 땅에 있는 나무를 일부 제거하면 낙동강 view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며 지금 현재는 본땅 뒤쪽으로 진출입하는 길이 나 있으며 본땅 앞쪽으로 길게 도로를 물고 있으며 개발 가능한 임야 되겠습니다. 움막을 현재 짓고 있으며 방 하나, 거실 겸 주방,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벽면, 천장 모두 편백나무, 편백나무로 마감하였으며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으며 발전기도 모두 드린다고 합니다. 전기는 인입되어 있으며 농사에 쓸 물은 빗물을 받아서 쓰는 부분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당 부분 다듬어서 텃밭으로 쓰고 있으며 엄나무, 고사리, 목우나무 등 각종 나무를 심어 놓은 부분 되겠습니다. 무인묘는 십구 정도 앞쪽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가는 일억 육천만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부TV 오소장이었습니다.